사실 뭐 안 보셔도 됩니다. 이제 솔직히 엘릭서 하시는 분이라면은 그냥 무조건 보면 좋습니다. 이게 봐서 손해볼 요소는 전혀 없고요. 조금이라도 막판 뒤집기 플러스 조금이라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릴게요. 솔직히 뭐 알면은 무조건 도움되는 겁니다. 망한 엘릭서 옵션이 마음에 안 든다. 달인 세 개 다 나오고 그냥 무력화 마나 막 이지랄 나왔어. 아니면은 초반에 달렸더니 여섯 개 이상은 좀 박혀야 되는데 막 완전 다이소 메타로 둘둘둘둘둘 막 이렇게 붙을 수 있어. 그럼 이제 초기화를 보통 노리죠. 아니면은 좀 한 다섯 개 정도 붙였는데 현자 삭제가 안 나와. reroll을 다 쳤는데. 근데 안 나오잖아. 아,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. 그냥 대충 이제 나머지 쌀먹하고 끝내야지 하면서 그냥 대충 그냥 이 번만 누르거나 기회 두 번 쓰는 거를 그냥 막 누르잖아. 비용 안 쓰는 거나. 대충 분해하려고. 어차피 다시 일반 혼돈 육 스택을 보는 게 일반적인 상황에선 불가능하니까. 뒤에 초기화를 못 띄우잖아 원래는. 근데 이제 낮은 확률이지만 엘릭서 초기화를 볼 수도 있고, 아니면은 후반부에 현자 삭제를 띄워가지고 막판 역전이 가능하다. 그게 막판까지 해보니까 막 오삼 오사가 되는 거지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이게 어떤 원리냐. 팔 회까지 미드 달렸어요. 그럼 칠 회부터는 여길 예를 들어 두 번째를 고르면 혼돈이 일 스택이잖아. 그러면 봉인턴에서 혼돈이 완성되죠. 이 회 남았을 때 혼돈이 완성되잖아. 그러면은 원래는 봉인턴 혼돈은 초기화도 안 나오고 현자 삭제도 안 나오잖아. 고점을 더 높일 수도 없고 초기화도 안 되잖아. 자, 근데 어쩔 때 가능하냐. 이 선택지 질서 삼 스택 봉인턴에서 나오는 이번 연성은 기회 소모 없이 진행해 주겠네. 이거를 뽑아. 특징이 뭐냐. 이걸 뽑으면 그 다음 턴의 연성은 봉인턴이어도 일반 선택지가 나옵니다. 여기서 이미 봉인을 했으니까 그 전 턴에. 이건 보너스의 개념이니까. 그래서 이 턴에서 초기화나 현자 삭제가 나올 수가 있다. 기회 소모 X를 뽑을 경우 다음 연성은 일반 선택지가 나오기 때문에 봉인 연성에서 삼질서를 보고 그 다음 연성에 혼돈 육 스택이 되게 설계. 그러니까 질서 삼 스택일 때 혼돈 육, 오 스택을 만드는 거지. 그럼 이제 여기서 엘릭서 초기화가 낮은 확률이만 뽑힐 수 있다. 근데 이거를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. 어차피 여러분들 그냥 막 누르잖아, 망하면. 근데 막 누르는 거 말고 조금만 지성을 가지고 누르면 이제 초기화 각을 볼 수 있다는 거지. 그냥 굳이 이거를 모를 필요가 없다. 보너스가 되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이제 또 초기화뿐만이 아닌 현자 삭제 빌드업도 가능해. 처음에 오 연성이나 육 연성이 들어가면은 현자 삭제 없이 오, 삼 이상을 띄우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. 물론 개 운빨 잘 터지면 현자 삭제 없이도 띄우긴 해요. 근데 힘들잖아. 그래서 보통 이제 포기를 해. 포기를 하지만 이 콤보를 또 써요. 기회 소모 X를 만들면서 현자 삭제 보는 콤보를. 그러면 이제 초기화뿐만이 아닌 현자 삭제 빌드업도 가능하다. 봉인 연성에서 기회 소모 X를 뽑고 다음 턴에 혼돈 풀 스택이 되지. 그럼 다음 일반 육 혼돈에서 현자 삭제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. 만약에 나왔어. 나와가지고 최생이 구에 회달이 이렇게 칠이야.
그럼 원래는 여기서 오, 이나 사, 삼이 끝이잖아. 그쵸? 뭐 대성공 뜨면 사, 사까지도 되겠지. 근데 만약에 이 빌드업을 통해서 현자 삭제를 뽑으면은 회달에 줘 이거를. 그러면 삼 이상이 붙어. 그러면 이제 최생에 딱 붙으면 오, 오지. 그쵸? 이게 뭐 예를 들어 뭐 이거는 할머니지만 뭐 킬몽거나 할아버지면은 훨씬 확률이 더 높겠지. 그래서 이게 또 막판 역전이 가능하다. 이 설계를 하면은 초기화나 현자 삭제 뽑는 걸 실패했을 때 완전 망한 경우면은 그냥 만약에 그냥 진짜 개망해. 너무 망하고 기회 소모도 미친듯이 쓰고 완전 다이소 메타의 옵션이 싹 다 그냥 쓰레기야. 오공이야. 그러면 그럴 땐 뭐 커브만 고려해서 엘릭서 초기화만 보면 됩니다. 하지만 약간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엘릭서 초기화와 현자 삭제 두 개를 동시 고려하는 게 좋다. 그냥 무조건 하면 좋죠. 뭐 해서 손해볼 거 없으니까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은 케이스가 두 가지야. 뭐냐면은 이 삼질서 터트리는 게 이 회 연성에서 터트리느냐 일 회 연성에서 터트리느냐야. 삼 회에서는 안 되거든요. 기회 소모 X를 초반에 뽑는 게 아니면은 물리적으로. 근데 이게 왜 이 회에서 해야 되냐, 왜 일 회 때 터트리는 게 아니고 왜 이 회 때 터트려야 되냐면은, 자 이게 여러분들 이게 초반에 개망한 것 같은데 가끔 가다가 진짜 후반에 미친 듯이 억바가 나오면은 갑자기 막 현자 삭제도 안 했는데 미친 듯이 잘 들어가서 막 오, 삼이 될 수가 있어요. 대성공 세 번 연속 들어가고 다 정타로 들어가고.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이 회에서 보는 거의 장점이 뭐냐, 이 회에서 삼질서를 터트리면은 기회 소모 X가 만약에 안 떠요. 안 뜨면은 육혼돈 마무리가 돼요. 이거는 사실 그냥 여러분들이 다 아는 빌드업이죠. 이 회 때 삼질서 터트리고 혼돈 마무리해서 최하 단계나 임의 단계 일 플러스 먹는 거, 봉인억가도 피하고. 그러니까 이게 보험이 생긴다는 거예요. 이 회에서 터트리면. 이 회에서는 이제 기회 소모 X를 뽑으면은 일반 육혼돈으로 초기화나 현자 삭제 보고, 뽑지 못하면은 그냥 평범하게 여러분들이 매번 하는 이 회 때 삼질서 봉인 뽑고 일 회 때 육혼돈 마무리하는 거, 그 콤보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 회 때 삼질서를 터트리잖아요? 그럼 기회 소모 X를 못 뽑잖아? 육혼돈은 그냥 날아가는 거야. 아예 쓰질 못한다고. 근데 물론 이 회 삼질서가 베스트지만 사실 일 회에 봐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. 어차피 초기화만 볼 거면 솔직히 아무 상관없어. 어차피 나 초기화만 볼 거야 하면 보험 같은 거 필요 없죠. 솔직히 이 이 회 삼질서 봉인하고 일 회 육혼돈 마무리 보험으로 좋게 띄우는 게 솔직히 확률이 엄청 낮아. 애초에 리롤도 다 쓰고 이미 망했을 가능성이 높아서. 근데 굳이 한다면은 이 회 때 보는 게 더 좋다는 거야. 혹시 후반에 개억바 해줄 수도 있으니까. 막판 봉인억가? 그거는 피하면 되지. 그거는 피해야 돼. 어차피 이거는 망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피해야 돼. 삼분의 일은. 아 이거 어차피 망한 거를 살리는 거라 그런 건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뭐 그래서 그런 거 무서우면 뭐 그냥 일 때 봐도 되고 상관없어요. 자 그래서 커브를 어떻게 따야 되냐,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. 봉인 일에서 삼 회 때 질서 삼 스택과 혼돈 오 스택이 동시에 뜨게 설계를 하면 돼요. 근데 삼 회 때는 안 됩니다. 기회 소모 X 못 뽑으면. 웬만하면 그래서 일에서 이 회야. 그래서 그냥 예시를 제가 한 개 보여드리면은 초기화 커브를 쭉 가요. 그냥 평범하게. 그럼 팔 회 때 뜨겠죠. 기회 한 번에 두 개 쓰는 거 아니면은. 그럼 이렇게 칠 회 때 질, 혼, 혼이 됩니다. 혼, 혼, 질 이런 식으로. 그쵸? 그러면 이제 연성 일 회에서 혼돈 육 스택을 만들기 위해서는, 그러니까 우리가 육 회에서 혼돈 육 스택을 만들 거잖아. 연성 이 회에서 질서 삼 스택을 만들고 그렇게 갈 거거든. 여기서 이제 칠 회에서 혼돈을 새로 쌓으면 돼. 그래서 이 질 일 현자의 혼돈을 여기서부터 쌓으면 되거든. 육 회에서 뭐 아무거나 먹어. 그래서 이제 오 회부터 이 오 회 남았을 때 있지. 이때부터 이제 질서를 쌓는 거예요. 일 번으로 혼돈인 친구를. 그래서 오 회부터 질서를 쭉 쌓으면은 이게 이제 일 회 때 혼돈이 풀 스택이 될 거고 이 회 때는 일 번 현자가 질서 삼 스택이 되고 얘가 혼돈 오 스택이 되겠죠. 쭉 가시면 요런 식으로 가시면은 연성 이 회가 남았을 때 질서 삼 스택이 되고 혼돈 오 스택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여기서 기회 소모 X를 뽑으면은 일반 육 혼돈 보고, 보고 마지막에 봉인효과 피하면 되고, 기회 소모 X를 못 뽑으면은 두 개 효과 동시에 진행하고 마지막에 혼돈 마무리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시겠죠. 그래서 그냥 뭐 이거 공식 뭐 외울 건 없고 그냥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. 봉인연성 일, 삼 회에서 질서 삼 스택을 만들고 고-, 질서 삼 스택일 때는 혼돈 오 스택이 되게 설계를 하면 돼. 위룰만 지키면 어느 상황에서 설계 가능하다. 몇 번 해보시면 돼요. 이거는 쉬워요. 이거 엄청 쉬운 거예요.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잖아. 예를 들어 뭐 이런 케이스가 나와도 약간 커브 탔어. 이건 리셋 커브였는데 커브를 좀 타가지고 약간 꼬였어. 그러면 이제 오 회에서부터 두 번째 현자를 세 번 연속 따다다닥 선택하면은 이 회에서 질서 삼 스택이 되겠죠? 혼돈 오 스택이 되고. 근데 만약에 이 번 선택지가 너무 쓰레기고 일 번 선택지가 너무 좋아 보여. 그래서 일 번을 골랐어. 사 회에서부터 세 번째 현자를 쭉 쌓아가지고 일 회 때 질서 삼 스택에 혼돈 오 스택을 만들게 설계할 수도 있겠죠. 쉬운 거예요, 엄청. 이건 몇 번만 해보시면 알아요. 그래서 이제 실제 상황에서 뭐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 거지. 일반적인 상황이면 그러니까 이런 게 원래 오이나 오삼으로 끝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현자 삭제를 안 봤어. 후반에 좀 억바를 해줬어. 아니면은 애초에 빌드업이 좀 잘 됐거나. 그럼 원래는 여기서 이 혼돈 풀 스택 관리를 안 했으면은 이 기회 소모 X 뽑아봤자 이게 오삼이 최고야. 아니면 오이거나 일반 일반 성공하고 여기서 뭐 좋은 거 못 뽑으면 오이로 끝나잖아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의식하고, 그러니까 물론 이게 손해보면서 하면 안 돼. 언제나 말하지만 이 빌드업이 만약에 억지로 타면 안 돼. 너무 마나 커브에 집착하면 안 돼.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게 맞아요. 확실한 거 있-, 있으면 확실한 거 먹는 게 또 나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이걸 의식하면서 커브를 탔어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기회 소모 X를 근데 어떻게 딱 뽑은 거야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일반 이게 혼돈 풀 스택이 터졌는데 여기서 이제 킬몽고가 영에서 사가 딱 뜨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오가 되는 거지. 거기서 만약에 킬몽고 막 삼 이상 뜨거나 아니면 뭐 이미 플러스 이 나와도 좋죠, 이거는. 그러면 이제 오, 사나 오. 사실 이 확률이 정말 적어요. 저도 이걸로 성공한 적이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이게 굳이 안 생각할 이유가 없다는 거지. 어차피 망한 엘릭서니까.
어차피 그리고 이러면 이제 초기화까지도 볼 수 있는 거고, 그러니까 이걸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야. 이, 이 설계라는 걸. 요약. 봉인연성에서 삼질서 오혼돈을 만든다. 칠 회부터 혼돈을 쌓으면은 오 회부터 질서를 쌓으면 되고, 이 회 연성 때 삼질서 오혼돈, 육 회부터 혼돈을 쌓으면은 사 회부터 질서 쌓고, 이 경우는 이제 마지막 턴에 삼질서 오혼돈. 베스트는 연성 이 회에서 질서 삼 스택. 기회 소모를 뽑으면 현자 삭제나 초기화를 노리고, 만약 기회 소모 못 뽑으면 이런 식으로 혼돈 마무리를 하면 된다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게 결국에는 선택지가 강요가 되는 거죠. reroll도 없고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는데 사실 이미 잘 붙은 거야. 초반에 이미 잘 붙었는데 하필이면은 혼돈 현자 삭제가 안 나왔거나, 아니면 중반부에 막 미친듯이 대성공이 떴어. 막 칠 회, 팔 회, 막 육 회 때. 그러면은 뭐 굳이 이런 거에 또 이제 마나커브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삼질서 마무리 그냥 원래 하던 대로, 원래 하던 대로. 그러니까 너무 이게 이런 건 결국에 유동적으로 해야 된다, 언제나. 근데 사실 현자 삭제 없이 미친 억바 돼가지고 오, 삼 이상 뽑는 게 쉽진 않습니다. 이미 reroll도 다 썼을 거기 때문에. 요약. 기회 소모 X를 일단 뽑아야 된다. 삼분의 일을 해야 돼. 그 다음 reroll도 없어. reroll도 이미 다 썼겠죠, 팔 회 때. 후반부 초기화 나올 확률이 그리고 낮아요. 제 생각엔 초반부 초기화 확률이 확실히 낮은 것 같아. 나오는 꼬라지 보니까 이상한 거 맨날 나와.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거 그냥 갈갈이 할 거잖아요, 원래라면은. 망한 거. 근데 굳이 안 할 이유가 없죠. 초기화도 보면서 중반부 미친 억바 나오면은 막판에 현자 삭제 뒤집기까지. 그래서 이게 굳이 안 할 이유가 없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를 이제 아시고, 이게 처음에는 좀 헷갈리거든요. 저도 처음에 했을 땐 좀 헷갈렸거든요. 근데 이거 두세 번만 해보시면은 감 잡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엘릭서 열 개 깎아서 한 번만 이게 초기화가 뜨거나 한 번만 막판 역전으로 오사, 오삼이 뜨면은 이득이잖아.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, 여러분들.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 할게요.